안녕하세요, 여러분. 자료 속 핵심을 파헤쳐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2025년 10월 4일 기준으로 저희가 받은 솔라나 관련 최신 데이터들을 가지고 좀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솔라나가 최근에 굉장히 인상적인 상승세를 보였잖아요. 그런데 동시에 좀 상반된 신호들도 많이 나타나고 있어서 이게 지금 중요한 갈림길에 선 게 아닌가 싶어요. 오늘 저희가 바로 이 지점을 한번 집중적으로 파헤쳐볼까 하는데요. 뭐 기관 투자자들의 움직임이라든지 또 개인 보유자들의 심리, 그리고 아주 결정적인 가격 구간까지 이 자료들을 통해서 솔라나의 현재와 미래 가능성을 같이 한번 가늠해 보시죠. 자, 먼저 지금 시장 상황부터 좀 간단히 짚어볼까요? 자료 보니까 솔라나 가격이 최근에 한 230달러 근처 여기서 좀 움직이고 있네요. 뭐 한때 234달러까지 가기도 했지만 지금은 229달러 중반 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지난 일주일 동안 보면 14% 넘게 올랐으니까 분명 강한 모습이었는데 최근 며칠은 상승세가 좀 주춤하는 것 같아요. 다른 지표들도 한번 볼까요? 그 시장 심리를 보여주는 공포 탐욕 지수 있잖아요. 이게 57이니까 딱 중립이네요. 뭐 엄청난 공포나 탐욕보다는 약간 관망하는 분위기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근데 재미있는 건 알트코인 시즌 인덱스 이게 67로 꽤 높아요. 이건 뭐 솔라나 같은 알트코인 쪽으로 자금이 좀 들어올 수 있는 그런 환경이라는 거겠죠?
네, 맞아요.
근데 또 RSI 상대 강도 지수는 60.92까지 올라왔어요. 이건 좀 과열 신호, 그러니까 조정 가능성도 봐야 한다는 뜻이겠죠?
네, 정확하십니다. 그 전반적으로는 분명 긍정적인 모멘텀이 있었던 건 맞는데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과열 신호랑 같이 약간 숨고르기에 들어간 모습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뭐 지난 24시간 거래대금만 봐도 80억 달러 넘었으니까 시장 관심 자체는 여전히 뜨겁고요. 특히 알트코인 시즌 지수가 높다는 건 솔라나 포함해서 알트코인 전반에 대한 기대감이 여전하다. 이건 긍정적인데 동시에 RSI 지표는 단기적으로 좀 조심해야 한다. 이런 신호를 보내고 있는 거죠. 네, 좀 복합적입니다, 상황이.
여기서 근데 진짜 눈에 띄는 게 바로 기관 투자자들 움직임이에요. 자료에 보니까 그 시카고 상업거래소 CME의 솔라나 선물 미결제약정 규모가요. 불과 2달 만에 2억 달러 수준에서 거의 20억 달러까지 이게 뭐 10배 가까이 늘었다는 거잖아요. 미결제약정이라는 게 이제 기관들이 주로 참여하는 선물 계약 총액인데 와, 이 정도 급증은 진짜 이례적인데요.
이게 그 표면적인 가격 움직임 뒤에 숨겨진 굉장히 중요한 변화를 보여주는 겁니다. CME 데이터는 보통 이제 전통금융 쪽의 대형 기관들 동향을 파악하는데 아주 핵심적인 지표거든요. 이렇게 짧은 기간에 미결제 약정이 10배나 늘었다는 건 이게 단순히 뭐 단기 차익을 노린다기보다는 솔라나의 중장기적인 가치 상승에 꽤 강하게 베팅하면서 포지션을 공격적으로 잡고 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강력한 증거죠. 마치 그 물밑에서 거대한 고래들이 막 움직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이게 나중에 가격이 좀 떨어지더라도 어느 정도는 좀 받쳐주는 힘이 될 수도 있고요. 또 만약 상승 추세가 본격화되면 이 자금이 아주 강한 추진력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와, 기관들의 움직임은 정말 엄청난데요. 근데 또 이렇게 긍정적인 신호만 있는 게 아니라 찬물에 끼얹는 듯한 정반대 흐름도 있어요. 바로 스테이킹 물량, 그러니까 묶어뒀던 솔라나 물량이 대규모로 풀리고 있다는 거잖아요. 지난 9월 중순에 연준 금리 인하 발표하고 나서 한 2주 동안에요. 무려 338만 개 SOL. 지금 시세로 치면 이게 7억 8,700만 달러, 우리 돈으로 1조 1천억 원이 넘는 엄청난 물량이 staking에서 풀려서 시장에 나올 수 있게 됐다는 거예요.
네, 바로 그 점이 현재 상승 흐름을 좀 누르고 있는 가장 큰 요인 중 하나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게 묶여있던 대규모 물량이 시장에 풀린다는 건 그만큼 잠재적인 매도 압력이 커졌다는 걸 의미하거든요. 이 물량을 가진 사람들은 언제든 팔아서 현금화할 수 있으니까요. 최근에 솔라나 가격이 240달러라는 저항선 앞에서 계속 좀 머뭇거렸잖아요. 아마 이 스테이킹 해제 물량이 가격 상승을 막는 보이지 않는 벽처럼 작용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가격이 좀 오를 만하면 아, 이제 팔아야겠다 하는 물량이 나올 수 있다는 부담감이 있는 거죠.
여기서 또 걱정되는 게 소위 장기 보유자, LTH라고 하죠. 오랫동안 솔라나를 보유해온 비교적 시장 경험이 많은 투자자들이요. 자료 보니까 이분들의 매도 활동, 그러니까 실제로 파는 움직임이 최근 7개월 만에 최고 수준이라고 해요. 특히 지난주에 가격이 막 19% 넘게 급등했을 때 이분들은 이걸 더 오를 거라고 본 게 아니라 오히려 아, 지금이 이익 실현할 때다. 이렇게 봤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어요.
바로 그 점이 현재 시장의 복잡성을 더하는 부분입니다. 장기 보유자들은 보통 단기 변동성에 잘 안 흔들리고 꾸준히 가져가는 경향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이렇게 적극적으로 매도에 나섰다는 건 지금 이 랠리가 계속 갈 수 있을까? 여기에 대해 좀 의구심을 갖고 있다는 신호로 볼 여지가 있습니다. 아마도 지난 9월 중순에 좀 크게 하락했던 경험이 있잖아요. 그게 학습 효과로 작용해서 이번 반등을 일단 수익 확보하고 좀 리스크 관리하는 기회로 삼으려는 심리가 강하게 나타난 것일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기관들의 공격적인 매수세랑은 완전히 반대되는 행동 패턴인데요. 경험 많은 개인 큰손들은 팔고 제도권 거대 자금은 사고. 야, 이거 정말 흥미로운데요. 이 두 그룹이 솔라나의 가까운 미래를 완전히 다르게 보고 있다는 건데 과연 누구 판단이 맞을지 지켜보는 것 자체가 중요하겠네요.
정확히 그 지점입니다. 이 상반된 흐름 때문에 시장 참여자들에도 혼란스럽고 방향 예측이 어려운 거죠. 게다가 가격은 오르는데 솔라나 네트워크의 신규 주소수는 오히려 6개월 내 최저 수준으로 떨어졌다는 데이터. 이것도 또 다른 걱정거리입니다.
가격은 오르는데 새로 들어오는 사람은 줄어든다. 이건 왜 중요한 신호인가요?
네트워크 신규 주소수는요, 그 블록체인 생태계가 얼마나 성장하고 건강한지를 보여주는 핵심 지표 중 하나거든요. 신규 주소가 꾸준히 늘어난다는 건 더 많은 사용자와 자본이 그 네트워크로 들어오고 있다는 좋은 신호잖아요. 그런데 가격이 오르는 상황에서 오히려 신규 유입이 둔화되거나 줄어든다는 건 지금 가격 상승이 새로운 수요 증가 때문이 아닐 수도 있다는 우려를 낳는 거죠. 즉 기존 참여자들끼리 자금이 돌거나 아니면 좀 투기적인 수요만으로 가격이 오르고 있을 가능성. 이런 경우에는 상승 기반이 좀 약해서 외부 충격에 쉽게 무너질 수 있어요. 모래성처럼요. 장기적으로 계속 가격이 오르려면 결국 새로운 사용자와 자본이 꾸준히 들어와야 하는데 지금 솔라나는 이 부분에서 좀 걱정스러운 신호를 보내고 있는 셈입니다.
와, 정말 복잡하게 얽혀있네요. 기관의 장기 베팅, 스테이킹 해제 물량 부담, 장기 보유자 이익 실현, 신규 유입 둔화, 이 모든 긍정적, 부정적 요인들이 결국 하나의 결정적인 가격대에서 정말 치열하게 부딪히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바로 여러 분석 자료들이 공통적으로 지목하는 250달러에서 260달러 사이의 강력한 저항 구간. 여기가 지금 솔라나 상승의 가장 큰 장애물이라는 분석이 많네요. 유동성 heatmap이라고 하죠. 어디에 매수, 매도 주문이 몰려있는지 보여주는 자료에서도 이 가격대의 매도 물량이 엄청 집중되어 있다고 하고요.
맞습니다. 이 250달러에서 260달러 구간이 현재 솔라나에게는 그야말로 결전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게 단순히 단기적인 매물 부담 때문만은 아니고요. 이 구간이 장기적인 기술적 패턴하고도 직접 연결돼 있어서 더 중요해요.
여러 분석가들이 솔라나가 지난 한 4년 그 정도에 걸쳐서 상승형 삼각수렴이라는 아주 강력한 패턴을 만들어 왔다고 보고 있거든요. 이 패턴은 저점은 계속 높아지는데 고점은 특정 수준, 그러니까 지금 이 저항선에서 계속 막히는 형태예요. 그러다가 결국 상단 저항선을 뚫으면 그동안 쌓인 에너지가 폭발하면서 아주 큰 상승을 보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바로 이 거대한 상승형 삼각수렴 패턴의 상단 저항선이 지금 우리가 주목하는 250달러에서 270달러 사이에 딱 위치하고 있는 거죠. 따라서 만약 솔라나가 이 구간을 성공적으로 돌파해서 안착하고 과거의 저항선을 새로운 지지선으로 만들 수만 있다면요. 이건 그냥 며칠짜리 단기 랠리가 아니라 수년간 쌓아온 에너지가 분출되는 아주 강력한 장기 상승 추세의 시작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분석가들은 이 저항선 돌파하면 다음 목표가로 단기적으로는 280달러에서 300달러, 중기적으로는 350달러, 더 나아가서 520달러 이상까지도 보고 있어요. 심지어 로그 차트로 보면 장기적으로 1000달러 가능성까지도 얘기가 나올 정도니까요. 반대로 만약 이 중요한 저항 구간 돌파에 계속 실패한다면 그럼 아까 얘기했던 스테이킹 해제 물량하고 장기 보유자 매도 압력이 실망 매물이랑 합쳐지면서 가격이 다시 하락해서 220달러, 심하면 200달러 지지선까지 테스트하러 내려갈 위험도 상당히 큽니다. 정말 모든 게 이 가격대 싸움 결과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두꺼운 관문, 그런 느낌이네요. 이걸 뚫으면 이제 새로운 우주로 날아가는데 실패하면 다시 땅으로 떨어질 수도 있는. 물론 뭐 아주 단기적인 기술 지표들은 약간 긍정적인 얘기도 있긴 해요. 예를 들어서 5일 이평선이 8일, 13일 이평선을 위로 뚫는 골든 크로스가 최근 나왔고 MACD 같은 지표도 좀 개선됐다는 분석도 있긴 하죠. 하지만 이런 단기 신호들은 방금 말씀하신 250달러에서 260달러라는 거대한 벽, 그리고 기관 자금 대 개인 매도 압력이라는 큰 그림 안에서 봐야 할 것 같아요. 저항 돌파라는 확실한 증명이 없으면 이런 건 그냥 찻잔 속의 태풍일 수도 있겠군요.
네, 정확한 지적입니다. 단기 지표는 보조적인 참고 자료일 뿐이고 현재로서는 이 거대한 저항 구간 돌파 여부가 모든 걸 결정하는 핵심 변수입니다.
자, 그럼 솔라나 내부의 이런 힘겨루기 말고 외부 환경, 특히 경쟁자인 이더리움과의 관계에서 또 다른 흥미로운 관점을 좀 볼게요. 바로 스테이킹 ETF 승인 경쟁 관련 얘긴데요. 자산 운용사 비트와이즈 CEO가 최근에 한 얘기가 주목받고 있어요. 솔라나의 unstaking, 그러니까 스테이킹 푸는데 걸리는 시간이 이더리움보다 훨씬 빠르다는 점을 지적하면서요. 이게 ETF 상품 설계나 운용에 있어서 솔라나한테 예상치 못한 이점이 될 수 있다, 이런 주장을 했더라고요.
네, 그거 상당히 흥미로운 관점입니다. ETF 운용사 입장에서는 투자자들이 돈 돌려달라고 할 때 가능한 한 빠르고 예측 가능하게 기초자산을 현금화해서 돌려줄 수 있는 능력이 아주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현재 구조상 unstaking 신청해도 네트워크 상황에 따라 실제로 돈 받기까지 며칠 또는 그 이상 걸릴 수 있는 변동성이 있어요. 반면에 솔라나는 상대적으로 이 과정이 훨씬 빠르고 예측 가능하다는 기술적인 특징이 있다는 거죠. 물론 이더리움 쪽에서도 리도의 stETH 같은 유동성 스테이킹 파생 상품으로 이 문제를 좀 해결하려고는 하지만 그건 또 다른 비용이나 리스크를 수반할 수 있고요. 여기서 아이러니한 점은 지금 당장은 이 빠른 unstaking 기능 때문에 아까 말한 대규모 스테이킹 해제 물량이 단기 매도 압력으로 작용해서 가격에 부담을 주고 있잖아요. 근데 장기적으로 보면 바로 이 특징이 기관 투자자 대상 ETF 상품을 만드는 데 있어서는 오히려 매력적인 강점이 될 수 있다는 역설이죠. 현재의 약점이 미래에는 결정적인 경쟁 우위가 될 수도 있다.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와, 정말 역설적이네요.
그럼 당시 예측시장 참여자들 분위기는 어땠을까요? 자료 시점 기준으로 보면 이더리움이 5,000달러 도달할 확률이 62%로 꽤 높게 나왔는데 솔라나가 전고점 한 295달러 정도죠. 거길 다시 갈 확률은 49.9%로 상대적으로 낮게 평가됐다고 해요. 목표가까지 가는데 필요한 상승률 자체도 당시 이더리움은 한 15% 정도면 됐는데 솔라나는 무려 34%나 더 올라야 했고요.
네, 그때 기술적인 차트 흐름만 봐도 이더리움이 솔라나보다는 더 뚜렷하고 안정적인 상승 추세를 보여주고 있었던 건 사실입니다. 솔라나는 아직 좀 추세 형성에 어려움을 겪고 있었죠. 물론 솔라나 현물 ETF 승인 가능성이 계속 얘기가 나왔었기 때문에 만약 이게 현실화된다면 판을 완전히 뒤집을 수 있는 강력한 와일드카드가 될 수는 있었어요. 하지만 ETF 승인이라는 촉매제가 없다는 가정하에서는 순수하게 기술적 분석이나 확률적 관점에서 이더리움의 전고점 돌파가 솔라나보다는 더 수월해 보였던 게 당시 시장의 일반적인 시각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 모든 복잡하게 얽힌 상황들을 종합해 볼 때 현재 솔라나를 지켜보는 여러분은 뭘 가장 중요하게 봐야 할까요? 역시 핵심은 계속 반복하게 되는데 250달러에서 260달러 사이 저항 구간 돌파 여부인 것 같습니다. 여기가 시원하게 뚫리느냐 아니면 계속 막히느냐에 따라서 단기 방향성은 물론이고 중장기 추세까지 크게 달라질 수 있어 보여요.
동의합니다. 그 가격 구간 움직임이 가장 중요하고요. 여기에 더해서 몇 가지 보조 지표들을 같이 좀 추적 관찰하시면 현재 시장의 힘 균형이 어느 쪽으로 기우는지 더 입체적으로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 첫째는 아까 말씀드린 CME 선물 미결제약정 추이입니다. 기관 자금이 계속 들어오면서 지금 높은 수준, 한 20억 달러 정도죠. 이걸 유지하거나 오히려 더 늘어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만약 이 수치가 갑자기 줄기 시작하면 기관들의 긍정적인 전망에도 변화가 생겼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 둘째, 6개월 최저치까지 떨어졌던 신규 주소수 변화입니다. 이 지표가 다시 의미 있게 증가세로 돌아서는지 주목해야 합니다. 이게 솔라나 네트워크의 근본적인 건강성과 새로운 자금 유입 가능성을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지표거든요. 가격만 오르고 신규 유입이 없으면 좀 지속 가능성에 의문이 생기죠. 셋째, 스테이킹 물량 변화, 특히 unstaking, 그러니까 해제 흐름입니다. 최근 2주간 나타났던 대규모 unstaking 추세가 점차 좀 진정되는 모습을 보이는지 아니면 계속해서 높은 수준의 물량이 풀리는지를 관찰해야 합니다. 이게 시장에 가해지는 잠재적인 매도 압력의 강도를 가늠하는 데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이 세 가지 지표, 기관자금 OI, 신규 유입, new addresses, 잠재 공급 unstaking의 변화 추세와 함께 결정적인 전장인 250, 260달러 가격대에서의 실제 움직임을 종합적으로 해석하는 것이 현재 솔라나 시장을 가장 정확하게 이해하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솔라나 관련 자료들을 쭉 깊이 파고 들어본 결과 현재 시장 상황은 이거네요. 기관 투자자들의 중장기적인 강한 기대감 하고 기존 장기 보유자 및 스테이킹 해제 물량에서 나오는 단기적인 매도 압력. 이 두 거대한 힘이 250달러에서 260달러라는 결정적인 가격선을 사이에 두고 정말 팽팽하게 줄다리기를 하고 있는 형국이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 아직 현실화되지 않은 ETF 승인이라는 강력한 변수까지 더해져서 앞으로 어느 방향으로 갈지 그 결과가 더욱 주목되는 시점입니다.
여기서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던져볼 만한 흥미로운 질문은 이거 같아요. 만약 아까 얘기한 것처럼 솔라나가 스테이킹 ETF 상품 구조에서 기술적인 이점, 그러니까 빠른 환매 가능성이라는 이점을 정말 가지고 있다면요. 실제 ETF 승인 심사 과정이나 승인 시점이 이더리움하고 비교했을 때 어떻게 달라질 수 있을까? 이겁니다. 예를 들어서 만약 시장 예상을 깨고 솔라나 ETF가 이더리움 ETF보다 더 먼저 혹은 더 유리한 조건으로 승인된다면, 그러면 현재 예측 시장 분위기나 단기적인 매도 압력 같은 부정적인 요인들을 단번에 극복하고 완전히 새로운 상승 국면을 열 수도 있지 않을까요?
이 ETF 승인 타이밍이라는 변수가 앞으로 솔라나의 스토리를 어떻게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바꿔놓을지 이걸 지켜보는 것도 앞으로 아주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저희와 함께한 솔라나 심층 분석이 복잡한 시장 상황을 이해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